먼저 고용계약입니다. 여기서는 이 노동력의 내용, 노무자 입장에서 이제 제공할 노동력의 내용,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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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들을 내가 노무로 제공하겠다. 그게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가능하면 기재가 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수를 얼마로 할 것 같으면 그 금액을 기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금, 그리고 이제 소정 근로 시간, 그리고 이제 휴일이라든지 연차 유급 휴가, 그리고 어느 장소에서 근로를 제공할 것인지, 그리고 임금의 구체적인 구성 항목에 관한 내용, 그리고 계산 방법, 그리고 그 지급 방법, 이것들을 상세하게 최대한 자세하게 기재를 하는 것이 요령이겠습니다. 그 다음 노무 제공자에게 특별히 이제 어떤 그 회사 등을 위해서 이제 부여할 권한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도 회사의 이제 무슨 직급에 따라서 이제 어떤 특별히 이 노무자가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정확하게 또 기재를 해 주는 것 중요하다. 여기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 노무 제공 관련된 사용자의 어떤 그 승낙이 필요한 그 내용들, 혼자 결정 못하고 이런 것들은 꼭 그 사용자의 승낙이 필요한 사항이다 라고 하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런 이런 내용에 관해서는 승낙을 얻어서 노무를 제공하도록 하는, 그래서 이런 사항도 기재를 계약서상에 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민감한 부분이죠. 노무자를 이제 해임하는 그런 어떤 사유를 미리 문제가 생겼을 때는 서로 이제 이렇다 저렇다 자기에게 더 유리하게 하기 때문에 애초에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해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사유로 자세하게 기재를 하는 것이 요령이겠습니다. 다음 여기 이제 표준 근로계약서라고 이제 고용계약하고 관련해서 기재례를 보시면요. 여기 이제 그 사용자, 사업주를 이제 표기하고요. 여기 이제 근로자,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 성명을 기재해서 이런 이제 근로계약을 체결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근로계약 기간에 관해서 이 계약 기간을 정한 경우에 몇 월 며칠부터 언제 언제까지라고 정했다면 그 기간을 정하시고요. 만약에 정하지 않았다 그러면 시작하는 날부터 여기 그냥 공란으로 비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있죠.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면 근로 개시일만 여기다 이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무를 하는 장소 이렇게 이제 적어 두시죠. 그리고 업무의 내용, 이게 이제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봤지만은 그 노무자가 이제 제공할 노무가 무엇인지 여기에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기재를 해 놓은 경우에 이런 그 업무의 내용에 관해서 이 내용을 보면 아, 그 노무자는 이런 이런 내용을, 이런 노무를 제공하는 것이 이렇게 이제 계약을 통해서 그렇게 확정했구나, 이걸 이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근로 시간하고 관련해서 뭐 예를 들어서 9시부터 18시까지 뭐 이렇게 하고 그 안에 뭐 12시부터 1시까지는 휴게 시간이다. 이런 이제 근로 시간에 관해서 적어 놓고, 그 다음에 근무일 주 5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근무하고, 그 다음에 그 휴일은 언제다. 이렇게.